하나, 둘, 셋, 워니 현이입니다.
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워니.
현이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오늘의 주제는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옷스타일 이천십구 년도 버전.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옷 스타일을 했었었는데 댓글에 이천십구 년 버전으로 다시 해달라는 댓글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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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가장 최근 여자 연예인들 옷 스타일로 사진을 다 뽑아가지고 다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예?
네, 보여주세요.
가시죠.
어, 이뻐.
어, 이쁘네.
음.
근데, 아, 진짜 이쁘다.
어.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해.
어, 약간 청순하면서 섹시한 스타일.
어.
이거 개좋지, 이거는. 근데 약간 바다 패션?
어.
이게 피셔츠, 그 뭐냐, 휴가철 패션?
아, 휴가철 패선이요?
어.
<laughs> 예.
<laughs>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아, <laughs> 영어를 잘 못하시는구나.
내 친구, 아, 내 여자친구가 이렇게 입고 나오면 좋다, 싫다.
좋아.
난 좋아.
어,
어.
좋은데, 나 저게 싫더라고.
뭐?
꽃 있는 게 너무 싫어.
꽃무늬?
어.
꽃.
할머니 같잖아요, 약간.
음.
아,
예.
상의는요?
상의는 좋아요.
상의는 좋아.
예.
음,
민트 아이스크림 같고 약간, 음, 상큼한 것 같아.
어.
어, 털어보세요.
다섯 살, 여섯 살 남자들은 좋아하겠다.
음, 맞아. 유치원 선생님 느낌이 좀 세서.
음. 그거, 그거 보는 사람들은 좋아하겠네. 얘들아. 다섯 살, 여섯 살 꼬맹이들아. 그치? 보는 사람들 있어. 요즘 애기들 유튜브 많이 봐.
아, 애기들.
어.
아하.
키즈.
응.
맞아, 우리,
그러네.
좋지 않니, 얘들아?
걔네도 남잔데.
우리 오 세에서 십오 세 사이에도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돼요.
예. 그쵸.
어,
어,
응.
걔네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
응.
음,
좋지 않니? 어, 좋으면 댓글 좀 달아주라. <laughs> 이야, <laughs> 어렵네요.
어,
이게,
아, 이거는 얼굴이 빨개지는 그런, 네.
이게 베스트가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이거 솔직하게 말하면 베스트지.
클럽 복장으로 좋지. 음.
근데 나는 여자친구가 이렇게 입고 오면은 싫어요?
난 싫어. 음.
너무 막 사람 다 쳐다보니까?
아, 너무 전형적인 클럽 옷? 데이트룩은 아닌 것 같아.
아, 음.
음.
그냥 클럽 가서 어필을 할 수 있으면은 저런 옷 입는 게 좋지.
음. 어, 그치. 당연히 좋지.
어, 저녁에 뭐 이렇게 좋은 데 많이 가잖아요, 다들.
맞아.
그럴 때 입고 나오면 남자들한테 어필 많이 받을 수 있는 옷인 게 백 퍼센트예요, 저거는.
어. 음.
어, 무조건 대시 받아. 어.
클럽에서나 이런 남자를 만나러 간다. 무조건 이런 옷 입는 게 베스트.
음, 하지만 데이트 할 때는 실격이다.
데이트 옷은 좀 싫다.
음,
어.
너무 좋네요.
이건 몸매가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기 팔 있잖아요, 팔 부분.
몸매, 어. 어.
저기 나풀나풀 거리잖아요. 저기 약간 바람 많이 불 것 같은 도시 같은데.
어. 네.
저기,
아까 하늘거리는 거 싫어한다 하지 않았어요?
아까 전에서 이거 노란색일 때 싫다 그랬잖아요.
예?
하늘거리는 거 싫다면서요?
하늘거리는 거요? 근데 저런 하늘거림이랑은 또 다른
네.
뭔 소리?
하늘거림이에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완전 어이없네?
왜냐면, 아, 이유를 말해줄게.
어, 어.
여기 팔, 팔목 있지? 팔, 팔 부분.
네.
여기가 이렇게 펄럭펄럭거리면서 되게 청순한, 청순한 느낌이 있어요.
네.
진짜로. 근데 밑에는 섹시해.
음, 밑에서,
이게 완전, 완전 상극인 거지.
어,
그게 거기서 오는 매력인 것 같아요, 저는.
mix and match가 잘 된 것 같아요.
예.
음.
나? 좋지. <laughs> 이거 누가 싫어해? 다 좋지.
어떻게 좋은지 말해봐.
음, 음,
섹시하고, 청순하고, 여성스럽고, 너무 좋지.
섹시하고, 청순하고, 어,
음,
근데 몸매빨도 있지. 음,
음,
음, 그쵸.
까놓고. 어떻게 보면 솔직히 청바지 저 반바지가 엄청 평범한 거잖아.
음,
음,
누구나 다 입는 거란 말이야.
음,
그쵸.
근데 우리가 이렇게 호불호 한다는 거는 몸매빨이 좀 많이 섞여 있는 거라서 그건
음.
음,
감안하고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오- 우리가 진짜 이거를 옷을 볼 때는 여자 몸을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어.
어, 어, 맞아.
얼굴도 그렇고. 결국에는 폐암을 막 이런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응. 그러니까 우리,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다. 음, 이런 말.
음,
우리가 이거 영상 찍을 때 뭐 옷을 분석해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보고 어, 좋다, 나쁘다 말한 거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몸매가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이거를 그냥 나쁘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음.
음. 와.
개인적으로 나팔바지는 불호까지는 아닌데 호는 모르겠어요.
음. 저게 근데 재작년인가 삼 년 전에 약간 유행을 잠깐 탄 적이 있어요. 그리고 다시 수그러들었는데, 이렇게 저도 개인적으로 나팔바지는 별로.
음, 어, 어, 나팔바지는 호까지는 잘 모르겠어.
음, 음, 음.
뭐야 이거?
너무 좋지.
아, 평소에도?
<laughs> 너무 좋죠. 평소에?
어, 평소 데이트 상황.
평소에 뭐, 뭐, 놀이동산 가거나 막 그럴 때?
어, 놀이동산 갈 때?
그럴 때는 좀 그런데, 운동 갈 때나 뭐, 가벼운 조깅 같은 거 같이 할 수 있잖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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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녁에. 요새 날 더우니까 또 저렇게 입고, 뭐, 저녁에 뭐 산책 가서 같이 조깅하고, 그리고 편의점 가서 뭐 맥주 이렇게 간단하게 마시고, 그런 패션은 좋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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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내 여자친구가 저렇게 입는 거 난 좋아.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다 이렇게 보면 내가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우월감 같은 게, 어, 관종이죠.
음. 관종? 아, <laughs>
예.
그래도 딱 달라붙는 레깅스 좀 부담스럽지 않아?
아, 난 좋아.
딱 달라붙는 게 좋은 거예요.
음.
네.
난 레깅스 자체는 괜찮고 상의가 오히려 약간 부담스러운데 형 말처럼 뭐 한강 같이 갔을 때 그
음, 음,
음, 음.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같이
음,
음,
자전거 타고, 음, 딱 좋은 패션 같네요.
음.
네. 아,
그냥 무난 무난하다.
춤추기 좋은 춤 같은데요, 그냥.
어, 그냥 무난하다.
<laughs> 네.
음. 싫다로 돌려서 표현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냥 무난하다 정도?
어,
예, 그렇게 남자들 좋아할 것 같진 않아요. 예, 저 패션이.
음,
난 좋아.
아, 왜 좋아요, 저기?
난 좋아. 그 여성스럽고 약간 공주님?
예, 공주님. <laughs> 저는 할머니 같은데요, 약간.
음.
저 패션.
할머니?
아, 난 저렇게 하늘하늘 거리는 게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
어, 아, 난 좋아. 되게 여성스러워 보이고 오타쿠 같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나는 이뻐 이거.
음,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
어, 여리여리 여성스럽고 공주님 같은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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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고 싶은 패션이라 이거네요.
그 느낌으로 좋지. 음, 뭐?
음, 예. 어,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아, 진짜?
어, 약간 뭔가 지적인 것 같으면서도 뭔가 나를 이렇게, 느- 나의 무지를 약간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는, 있는 사람 같기도 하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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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청청 어울리기 힘든 것 같아.
청청.
음, 청청.
음,
청청 어울리기 힘든 것 같은데 좀 깝깝해 보여.
음,
음, 나 그래. 그냥, 그냥 그래.
음,
와, 좋네요.
어, <laughs>
<laughs> 일단은 살색이 많이 보이는데 저렇게 약간 은은하게 보이면 좋긴 한데 약간 부담스러울 것 같다.
어, 음,
같이 다니면은.
아, 음.
네. 근데 좋아요.
아까 그 가슴 다 벗은 거 괜찮고?
개인적으로는. 가슴?
어, 그, 그 레깅스에다가 가슴 이렇게 박, 박힌 거 있잖아.
가슴 다 벗은 게 뭐였죠? 아, 그건 좋아요.
근데 이게 더 별로고?
그건, 이- 난 이게 더 야해, 솔직히.
아, 진짜?
이게 더 야한 것 같아, 나는.
난 이게 더 좋은데?
아예 대놓고 보이는 거는 별로 야하지가 않고, 난 이렇게 은은하게 보이는 게 더 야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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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반대야. 아까 오히려 그게 더 부담스럽고, 이게 더 훨씬 더 이쁘고 멋있는 것 같아.
어, 네. 어,
음,
음.
저러고 산책 가는 거예요, 그럼 같이?
어, 나 좋아. 나 진짜, 진심으로.
어, 진짜로요? 어, 예,
스타일리시하고, 난 개인적으로 개성 있는 스타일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음.
그리고 딱 개성도 있고, 너무 노출이 많지도 않고.
네. 지금 너처럼요? <laughs> 예, 계속 있는데요?
나?
예.
시스루가 좀 더 섹시하긴 하지.
어, 시스루 좋지.
음.
음,
아, 나 진짜 좋아, 이거.
어, 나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요, 진짜.
음.
딱 그냥 깔끔하게,
음.
어, 딱 남자들 좋아하는 청순 섹시.
이- 어, 어. 청순, 청순 빼더라도 그냥 딱 여름에 흰 티 하나, 그냥 청바지 하나 이렇게 딱 나시로, 여름에 덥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나시를 많이 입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 남자들이 진짜 이거 안 좋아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나,
음, 다 좋아해.
어, 어.
이건 다 좋아해.
나시를 입었는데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땀이 많이 나는 모습 보게 된다면?
음. 땀이요?
네.
그럼 제가 다이오드란트 발라드려요. 예. 저 정도면은 제가
어,
음,
발라드립니다. 예.
어, 남자들이 좋아하는, 아, 여자들이 좋아하는, 패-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패션.
예. 예, 진짜 저거는.
나 좋아. 너무 좋아.
어, 음, 약간 저는 색깔이 약간 통나무 같아요.
음. 통나무?
예.
음,
약간 뭔가 좀 답답해 보이는?
아, 이거 많이 갈리네, 생각보다.
네. 음.
난 좀 이렇게 편해 보이면서 섹시한 룩도 좋아.
어,
되게 편안하잖아. 그리고 막 집 앞에 그냥 마실 나오는 느낌? 산책할 때 걷는, 어, 산책할 때 걸어도 괜찮고, 그렇다고 해서 뭐 가로수길이라든가 사람 많은 데 가도 이상하지 않은 옷이란 말이야.
저게요? 어, 예. 어,
그러면서 좀 잘 어울리기 이쁜? 어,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이게 잘못 보면 황토 찜질방에서 나온 줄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찜질방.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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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약간 통나무 얘기한 게 그런 거예요.
아, 어.
응. 지금 약간 찜질방 냄새. 저거 되게 깔끔하게 잘 입었어요.
어, 어, 나 괜찮아.
예. 네.
음.
모자도 이쁘게, 저런 거 되게 귀엽잖아, 근데.
어, 음, 음,
난 저런 것도 또 귀여운 것 같아. 뭐 섹시하고 막 그런 거 떠나서.
어,
딱 교과서적인 여친 룩 막 그런 느낌?
어, 어, 그치.
음, 어, 이쁘잖아.
여친 룩이다, 딱 진짜.
음,
음,
좋아.
어, 좋아요.
그냥 전형적으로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타입인 것 같아, 이런 게.
음, 맞아, 맞아.
너무 막 야해가지고, 아, 쟤 왜 저런 애 이- 이러고 다니 이런 느낌이 아닌데, 딱 섹시한데 여성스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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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힐도 딱 적당히 높은 것 같고, 치마도 적당히 짧은 것 같고,
어, 어,
음,
딱 저게 진짜 데이트할 때 딱 입기 좋은 옷이야.
어.
어, 난 저거 진짜 강력 추천해.
남자들이 불호가 없을 만한 옷이야, 이게.
어, 웬만하면 실패하지 않는 그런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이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다 어울릴 것 같지 않아, 그치?
데일리 룩입니다.
어.
예, 예. 저, 저거 사십 대까지도 입어도 돼요. 예.
오. 지금 구독자분들을 겨냥한
아, 예, 맞습니다. 등, 등산 가서 입으시, 저거 그거 아니에요?
누나들, 뭐?
그 뭐냐, 애기가 아빠 양복 빌려 입은 느낌? 약간 옷이 약간 박시한데
어.
어,
저거는 근데 솔직히 이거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데 저렇게 입고 썸 타는 사이한테 썸 타는 남자랑 저렇게 입고 만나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는 안 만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내가 직업이 여자 직업이 디자이너라든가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뭐 학생인데 갑자기 이렇게 입고 오면 음, 호까지는 아닐 것 같아.
아, 어, 네, 음, 음, 음.
음, 공인중개사 느낌이 좀 나죠, 옷에서.
아, 예. <laughs> 공인중, 저는 제가 공인중개사인데 저렇게 입고 다니지 않는데, 예.
아, 그죠.
그런 느낌이 나네요. 예. 저, 어, 좋아요.
난 좋아. 음.
어, 진짜. 저런 끝맛이 되게 좋아해요, 저.
끝나시? 그러니까
어, 여기 위에 끝만 있는
끝나시.
노출이 그냥 많은 걸 좋아하는구나.
거. 아니요?
아, 그건 아니고?
<laughs> 예, 그건 아닌데.
난 좋아. 어.
아까 분명 보수적이시라고.
아, 예, 예. 보수적이야. <laughs> 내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아, 네, 제가 입은 건 좀 괜찮으니까. 나는 진짜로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약, 약주 좀 하셨어요?
약주 했, 약주 조금 했습니다. 예. 근데 저, 저 괜찮아요.
어,
배바지?
음.
여기까지 끌어올리는 거?
음,
응, 음.
어, 맞아, 맞아.
괜, 음,
저, 어. 저 하이 웨이스트 바지라 부르나?
어, 어,
음,
그, 뭐라 해야 되지? 배꼽 말고 배꼽에서 명치 사이까지 올라온 요 바지 있죠.
음, 음.
음,
그 바지 되게 예쁜 것 같아.
명치까지.
음.
어,
딱 명치까지 올리고, 저, 저런 패션에 진짜 딱 저거 커피 딱 이렇게 들고 어디 지나가잖아?
어,
안 쳐다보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남자 중에.
음.
다 쳐다봐, 진짜.
개인적으로 이런 패션은 몸매가 그렇게 좋지 않아도 살짝 육덕졌다 하더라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그죠?
왜냐면 뱃살이 내가 트레이너잖아요.
음, 음,
음,
아랫배는 다 나와. 근데 이걸 끌어올려서 여기는 타이트한 걸로 탁 줄어버리고
음,
음.
음,
여기가 살이 튀어나오기는 여기는 좀 배 아랫부분은 좀 덜 튀어나와요.
음,
그래서
어,
음,
그게 되게 몸매를 좀 커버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옷인 것 같아.
어,
음,
아, 좋다.
음. 저거 진짜 좋은 거예요.
너무 좋다. 베스트다.
음,
음,
오늘 영상 중에 베스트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음.
음,
저 옷 자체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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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팔, 팔이 여기가 망사고, 여기는 가릴 땐 다 가렸잖아.
음,
보면은 저것도.
어,
맞아.
음. 저 진짜 좋아요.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평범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음, 음,
어. 섹, 섹시한데 그냥 청 반바지에 흰색 붙는 거.
섹시하고.
음, 음,
그냥, 그냥 정석적이잖아요. 되게 정석적인데 저 반바지도 내가 아까 말한 그런 거야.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음,
음,
그래서 아랫배는 다 가려. 그리고 배꼽 안 보이게 명치 쪽 살 없는데 딱 드러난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런데 딱 이제 복근이 보인다 하면 진짜 최고지.
음. 은은한 복근.
어, 최고지.
근데 저거, 저거는 약간, 그 페스티벌용이에요.
어,
예, 약간 뭐라 그래야지?
페스티벌. 유,
어,
하이넥, 뭐 유엠에프나 뭐
유엠에프?
어.
그런데 저렇게 입고 다니는 애들 많거든요.
음, 심지어 이 패션에 과학이 숨어있네요.
네.
그죠?
음.
<laughs> 똥배를 가려주면서,
어, 최고야.
네. 음.
어.
사이언스죠, 저거.
결론은 남자들이 좋아하는 이제 여자들의 옷 스타일은 여성스럽거나 섹시하거나 이거 둘 중 하나인 것 같아. 노출이 많은 옷 같은 경우는 노출은 좋아. 근데 보이니까 섹시하잖아. 근데 그런 건 되게 좋은데 여자친구가 그런 거를 입고 데이트에 나온다 한다면 대부분 남자들은 조금 싫어할 것 같아.
음.
클럽이나 이런 데는 되게 좋지.
음.
그리고 너무 헐벗은 섹시함보다는 은은한 섹시함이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
그치. 너무 대놓고, 어. 음. 음. 음.
남자들이 좋아하는 거. 음.
약간은 은은한, 은은한 섹시함을 약간 어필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뭐 궁금한 점이나 그런 거 있으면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 예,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음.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달아주세요. 안녕.
안녕.